난 달라졌어 예전만큼 웃질 않고. 곧이어 배울 호흡 길따기를 적용해보면 안 나던 고음이 말도 안 되게 편하게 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고음 가장 쉽고 빠르게 뚫어드리는 고음팩토리 맥스입니다. 저번에 다뤘던 상압과 하압 영상 잘 보셨나요? 제 레슨생들이 효과를 보고 극찬을 멈추지 않았던 검증된 발성법이었는데요. 한 레슨생분은 이걸로 첫 레슨 만에 5키 가까이 뚫리기도 했었습니다. 첫 레슨 만에 이 정도 효과인데 정기 레슨을 듣는다면 그 효과는 말할 것도 없겠죠. 일반인이 5키를 뚫는데 보통 10년의 시간이 걸리는데 하루아침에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내용이라면 믿어지시나요? 발성은 방법을 아는 순간부터 뚫리는 거지 잘못된 방법을 계속 시도한다고 뚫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레슨생들의 before after가 하루아침에 나오는 이유이기도 하죠. 앞으로도 고음을 뚫어드릴 미친 발성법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음 호흡의 가장 기초이자 핵심인 호흡 길따기를 해볼 겁니다. 먼저 호흡 길따기를 적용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난 달라졌어 예전만큼 웃지 않고, 난 달라졌어 예전만큼 웃지 않고. 어떠신가요? 확실한 차이가 느껴지지 않나요? 곧이어 배울 호흡 길따기를 적용해보면 안 나던 고음이 말도 안 되게 편하게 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입술을 안으로 말아서 다물어 볼게요. 입으로 숨을 쉬려고 할 때 완전히 막혀서 안 나갈 정도로만 말아줍니다. 대신 힘차게 뱉었을 때 새어나가는 소리가 날 정도로만 다물어줘야 돼요. 시범 보여드릴게요. 호흡 길따기를 하면 하복부가 볼록하게 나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볼록하게 나왔다는 건 하복부의 압력이 강하게 잡혔다는 뜻인데요. 하복부의 감을 잡고 계속 단련시켜줘야 노래할 때 압력을 강하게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단련하는 하복부의 압력이 편한 고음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헬스장에서 PT를 받는 것처럼 20회 한 세트로 해서 자주 연습해주세요. 자, 다 해보셨다면 노래에 한번 적용을 해봐야겠죠? 지금까지는 하복부의 압력을 키워주고 감을 잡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이제는 노래에 적용을 해보면서 실제 노래할 때 일정한 압력 유지와 편안한 고음으로 연계를 해볼 겁니다.
이렇게 실전 적용을 해보면 몸에 땀이 나고 현기증이 나는 분도 계실 텐데 지극히 정상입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 거예요. 이제 이 호흡 길따기를 통해 강화한 하복부의 감각을 살려서 노래를 해보면 난 달라졌어 예전만큼 웃질 않고 좀 야였어 널 만날 때보다. 어떤가요? 처음 들으신 노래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깔끔한 고음이 나오게 되죠. 정말 단순한데도 불구하고 고음 뚫는데 핵심이 되는 호흡법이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있을까? 의심이 들더라도 꼭 자주 연습하고 노래에도 적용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배운 호흡 길따기처럼 고음 팩토리의 필살기 커리큘럼을 하나씩 풀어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고음 가장 쉽고 빠르게 뚫어드리는 고음팩토리 맥스였습니다.